조선의 수도 수당나라 편 제95회 동영상에서 경도인 서울과 한양은 서로 위치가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서울과 한양을 같은 지역이냐 혼용해 사용해 왔습니다. 그 이유는 한양이 장안이므로 역사를 분리시켜 현 차이나와 반도에 이입하면서 한양인 장안에 있었던 모든 궁실과 건물들은 현 차이나의 장안에 이입시키고 경도인 서울의 궁실과 건물들을 한양과 혼용해서 역사를 전개시켰던 것입니다. 태조 이성계의 약력. 명나라는 명이라는 지역을 기반으로 기존의 고려 왕실을 무너뜨리고 천하를 장악했기 때문에 명나라가 되는 것은 조대명의 기본 원칙입니다. 태조 이성계의 일대기를 간략하게 요약합니다. 1335년 영흥에서 출생, 1355년 부친 이자춘 고려의 귀순, 이전까지는 몽골의 알동 천호였음. 1356년 고려가 몽골의 쌍성 총관부 공격 시 고려의 협조 공을 세움. 1361년 부친 이자춘 삭방도 만호 겸 병마사로 임명. 1362년 몽골 장수 나하추 격파. 1364년 기왕후의 반란 세력 진압. 1368년 단성양 절익 대공신의 호를 받는다. 1370년 동령부인 평양 점령, 몽골의 잔병 격파. 1371년 지문화 부사가 되어 재상의 반열에 오름. 1372년에서 1384년까지 왜구 격파, 정원 십자 공신으로 책봉. 1388년 철령이 설치, 고려 왕실의 정면으로 도전, 고려 정복. 1390년 영삼사사에 봉해짐. 1391년 삼군도 총재사에 봉해짐. 1392년 7월 공양왕을 폐하고 왕위에 올랐다. 1368년 단성양 절익 대공신의 호를 받으면서 받은 봉지가 천주가 있었던 비단금자의 금도와 성도, 송도이며 1370년 평양을 점령하면서 실질적으로 천황님과 천주가 있었던 지역 개경을 태조 이성계가 장악했던 것입니다. 고려 왕실은 관중인 봉상, 봉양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었던 조작된 역사와는 전혀 다르게 실제의 역사가 전개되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황제 대관식. 그러면 태조 이성계가 황제 대관식을 한 곳은 어디였을까요? 신증 동국여지승람 개성부의 신증과 고적을 인용합니다. 수창궁 서소문 안에 있다. 우리 태조가 이 궁의 영화전에서 선의를 받았고 정종과 태종도 이곳에서 임호하였는데 지금은 폐하여 창고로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태조 이성계가 황위를 받은 곳은 분명 개성이었는데 황위를 받은 수창궁이 경도인 서울의 서소문 안에 있었다고 합니다. 분명 현재까지 신증 동국여지승람을 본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신증 동국여지승람과 현재의 지리적인 위치가 일치하지 않는 이러한 불합리와 부조리를 왜 아무도 제기하지 못하는 것인가요? 지식인들이라고 탈을 쓴 사람들 정말 창피합니다.
개성에 있었다고 하는 고려의 모든 궁궐들이 경도인 서울에 있었다고 신증동국여지승람이 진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즉 신씨개천의 무대 개경이 바로 경도인 서울이었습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는 개경이 경도인 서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배웠던 역사적인 지식과 지리적인 관점에서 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아리안 X를 이상하게 보지 마시고 직접 신증동국여지승람을 읽어보세요. 그러면 역사의 핵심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조선의 수도 한성이란 태조 이성계가 명조선을 개국하고 황위에 오른 것은 개경인 서울이었습니다. 그리고 한성부의 건치 연혁에 태조 3년에 한성의 도읍을 정하고 한성부라 했습니다. 역사 속 한양이 장안이라고 했습니다. 동영상 제108회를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한성부의 군명을 남경, 한양, 남평양이라고 합니다. 한양을 또한 남평양이라고 합니다. 남평양이란 평양의 남부지역이 한양이었다는 것인데 현재의 지리적인 비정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지만 실제는 한양과 평양이 아주 가까이 위치되어 있었습니다. 한양을 장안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한양에 있었던 성이 한성으로 한양인 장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장안은 중국의 고도로 현재 섬서성의 성도 서안에 해당한다. 한 왕조의 시기에 장안으로 명명되었는데 이후 전한북주 수왕조의 수도였다. 당 왕조의 시대에 장안은 대제국으로 수도로서 세계 최대 규모의 도시로 발전했다. 또한 서도, 대흥, 중경, 경주로 불린 적도 있었다. 송왕조 이후 정치경제의 중심이 동쪽의 개봉으로 옮겨가면서 장안은 더 이상 수도로서의 기능을 잃어버렸다. 장안의 도시로서의 역사는 주왕조의 도읍이었다는 풍읍에서 시작되는데 풍경이라고도 불린 풍읍은 문왕 때까지 종실인 주국의 도읍이었다. 무왕이 은왕조의 주왕을 멸망시킨 후 풍수를 사이에 두고 있는 풍읍 맞은편에 있던 호땅으로 전도했다. 장안의 도시로서의 역사는 주왕조의 도읍이었던 풍읍에서 시작되었다고 했습니다. 주나라의 도읍 풍읍은 전주인 풍패로 태조 이성계의 본관 전주입니다. 풍읍과 패국이 또한 관중의 한양장안과 가까이 위치되어 있었습니다. 이곳 관중의 한양을 또한 진시황제의 진나라가 있었던 함양이라고 했습니다. 함양, 함안, 함흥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경상도 함양의 군명을 허주, 철령, 함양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함양의 군명 허주란 삼국지의 영웅 조조가 천도한 호도로 이 호도의 정체를 밝혀봅시다. 허창은 호도고성으로 한이 고도 유지라고도 불린다. 조조가 이곳에 성을 쌓고 수도를 세워 허창호도라고 불렀다. 성내의 주요 건축물로 허창궁, 경복전, 승광전, 영시대 등이 있었으나 남북조 시대 유송 때 전화로 불타고 말았다.
호도고성에 나오는 경복전이 바로 조선의 정궁인 경복궁입니다. 조선의 정궁 경복궁이 있었던 곳은 경도인 서울이 아니라 관중의 한중에 있었습니다. 신증동국 여지승람의 지리적인 내용을 이해하려면 조금 더 시간적인 여유와 노력 그리고 활용이 필요합니다. 신증동국 여지승람에는 한양의 궁궐과 내용이 모두 지워지고 경도인 서울의 내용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러나 한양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장안에 이입된 내용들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역사 속 한양 장안의 중심 한중에 하상은 서주 진 한 전진 북이 북주 수당 송원 명청의 역대 왕조에 거의 묻은 궁궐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역사를 조작한 세력들 자신들도 그러한 사실들을 모두 숨겨야만 했을 것입니다. 조선의 한양 장안이 북경이다. 자, 그런데 조선의 문집 동문선에서는 이곳 한양 장안이 있었던 관중의 한성을 북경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표전인데 북경의 도읍을 정하고 봉천 화계 근신 세전을 세우심을 하례하는 표. 동문선에서 무명시. 이 표전은 태조 3년 이후 경도인 개경에서 한성으로 천도한 이후의 것이라는 사실로 무명시인 이유는 시기를 가름할 수 없도록 저자가 누구인지 모르게 숨겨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제업의 공적이 크시어 거듭 빛나는 운을 풍성히 받고 황극을 새로 열으셨고 이에 백관의 조회를 엄숙히 볕사오니 서기가 궁궐에 자옥하고 환성이 천지에 솟아오릅니다. 공경이 생각건대 황제 폐하께 없어 온공준철하시고 강건 수정하시어 신도를 정하고 법궁을 건조하시니 공의 계술에 빛나고 윤원을 반포하여 환택을 베푸시니 덕이 생성에 흡족하여 국조가 더욱 융창하고 군정이 모두 기뻐하나이다. 엎드려 생각건대 외람되이 용렬한 자질로서 마침 성세를 만나 몸이 청구에 매인 탓으로 비록 부추의 반열에 참가하지는 못하오나 마음은 자달로 달려가 갑절이나 연하의 정성을 다합니다. 동문선은 조선 문사들의 문선집으로 그 신하는 청구인 청주의 지방관리직에 얽매여서 그 축하의식의 반열에 참가하지는 못하지만 이 하례의 글로서 경축을 하는 것입니다. 제업의 공적이 크시답니다. 몽골을 몰아내고 고려 성조를 안정시키고 왕위를 받아 황제가 되실 만한 공적이 크다는 것입니다. 귀신 신자의 신도는 천조가 있었던 개경 서울이며 새 신자의 신도는 한성이 있었던 한양장안 지역이라고 했습니다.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의 한성 국내성 지역을 북경이라고 합니다. 북경이란 경도인 서울의 북부 지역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 여지승람에서는 이 북경을 조작해서 숨겨버렸습니다. 이를 밝혀드립니다.
강원도 원주의 군명을 평원, 북원경, 성안, 일신, 정원, 익흥, 평양경이라고 합니다. 평안도 성천의 군명을 성주, 절본부여, 송량, 비류라고 합니다. 강원도 원주의 군명 평원은 진시황제가 중병에 걸리신 평원진이며, 원주의 군명 성안은 천조가 있었던 성도와 비단금자의 금도와 동일한 지역이며, 성천이란 성도의 하천이며, 성천의 군명 송량은 고려의 수도가 있었던 송도와 동일한 지명입니다. 강원도 원주의 군명 북원경이 바로 북경의 뜻으로, 강원도 원주의 뜻은 모든 것의 근원으로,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여지신남은 개경인 원주 서울을 북경으로 조작했습니다. 강원도 원주와 평안도 성천의 지명들은 모두 경도인 개경 서울의 지명들입니다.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는 한성부의 군명을 남경, 개경인 서울의 지명을 북경이라고 조작했습니다. 정확하게 다시 수정시키면 한성부가 북경이며 개경인 서울이 남경이 됩니다. 조선의 화성이란 조선의 개국공신 정도전이 태조 3년에 천도한 한양장안의 북경을 둘러보고 그 감흥을 읊었는데 그 제목이 신도팔경시입니다. 그중 제2수를 인용합니다. 둘째, 도성과 궁원. 성은 철옹성 천길이나 높고 구름은 복례의 오색으로 둘렀도다. 연연히 상원의 꾀꼬리와 꽃, 세세의 도성 사람들이 유락하도다. 한성부의 도성을 철옹성이라고 합니다. 복례란 이곳 한성의 도성이 복례풍악의 금강산 자락에 있었기 때문에 복례의 오색으로 둘렀다고 한 것이며, 상원이란 진나라와 한나라에서 조성했던 상림원으로 이곳 상림원에 진시황제의 아방궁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고전 번역원의 다산시모집을 인용합니다. 듣자니 지금 화성부에 단단한 철옹성을 쌓고 있다던데 날뜻한 누대 무지개에 다 있고 화려한 누각에는 교룡을 그렸구려. 권업의 강산이 수려하고 신풍에는 초수가 무성하지. 왕릉의 상서로운 기운 서려 있어 일만주 소나무를 해마다 심는다오. 다산 정약용의 시에서는 한성의 도성 철옹성이 화성부에 있었다고 합니다. 한양을 장안이라고 했습니다. 장안에 있었던 성이 한성으로, 한성의 철옹성이 화성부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왜 현재의 수원 화성의 북문이 장안문인지 아시겠습니까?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양심과 지각이 있으시다면 진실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정상이 아닐까요? 화성의 북문이 왜 장안문인지도 모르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에게.